7일 미국 상원이 본회의를 열고 인플레이션 감축법을 통과시켰다. 이 법안은 에너지 안보와 기후 변화에 대응하기 위한 대규모 투자 등의 내용을 담고 있다. 카멀라 해리스 미국 부통령이 이날 표결 직후 기자들에게 법안 통과를 설명하고 있다. 로이터 연합 뉴스 미국 인플레이션 감축 법안이 상원을 통과하자 글로벌 자동차 업계에 비상이 걸렸다. IRA에 따라 전기차 보조금을 받기 위해선 내년부터 차량을 북미에서 제작하고 배터리 원료의 중국 의존도도 크게 낮춰야 하지만 현실적으로 불가능하기 때문이다. 공급망을 둘러싼 미중 갈등이 글로벌 자동차 업계를 경랑에 빠뜨리고 있다는 분석이다. 미국 상원은 7일 본회의 표결에서 찬성 51표, 반대 50표로 IRA를 통과시켰다. 하원 표결과 대통령 서명을 거쳐야 하지만 법안을 주도한 민주당이 하원 다수당인 만큼 사실상 통과가 확정적이다. 이 법안은 기후변화 대응을 위한 막대한 투자와 부자 증세 등의 내용을 담고 있다. 관련 예산 규모는 4,300억 달러에 달한다. 법안 내 자동차 관련 조항의 핵심은 미국 내에서 전기차를 생산해야 대당 총 7,500달러의 보조금을 준다는 것이다. 여기에 전기차에 장착하는 배터리와 관련해서도 까다로운 조항이 붙어 있다. 배터리에 들어가는 광물의 채굴과 재련이 내년부터 40 상, 2027년까지 순차적으로 80상 북미에서 이루어져야 한다. 배터리에 들어가는 부품도 내년부터 50 상위 북미 생산품이어야 한다. IRA에 대해 중국 주도 밸류체인에 의존하는 전기차 산업을 미국 내로 이전하려는 게 주목적이라는 분석이 지배적이다. 그래서 전기차를 생산하지 않는 현대 자동차는 제조와 배터리 조달을 미국 중심으로 재편해야 하는 과제를 안게 됐다. 문제는 법안이 내년부터 미국 내 생산을 요구하고 있지만 글로벌 업체들은 당장은 탈중국을 실현하기 어렵다는 점이다. 전기차 밸류체인의 70에서 80. 중국에 의존하고 있다. 제너럴 모터스, 도요타, 포드 등이 속한 자동차 혁신연합 존보첼라 회장은 추가 요건까지 발효되면 그 어떤 차량도 법안의 요건을 충족하지 못할 것이라고 반발했다. 2차 밸류체인서, 중국 배제 미 아시메, 완성차는 초비상 메이드 인 아메리카, 바이 아메리칸, 7일 미국 상원이 통과시킨 인플레이션 감축법안에 대한 글로벌 자동차 업계의 평가다. 3,690억 달러에 달하는 기후변화 지원 예산을 무기로 중국에 의존하고 있는 밸류체인을 미국 주도로 탈바꿈시키겠다는 의도다. 막대한 보조금을 지급해 2030년까지 미국 내 신차 판매 중 전기차 비중을 50 끌어올릴 계획이다. 중국이 세계 최대 전기차 시장이지만 미국의 계산대로 흘러갈 경우 중국 전기차 산업이 자국 내로 고립될 수 있다는 분석이 나온다. 단기간 내 탈중국 가능할까 문제는 현재 전기차 밸류체인의 중국 의존도가 쉽게 돌이킬 수 없는 수준까지 높아졌다는 점이다. 철과 니켈, 코발트 등 광물을 채굴하는 광산은 미국, 호주, 남미, 중국, 아프리카 등의 산재해 있지만, 캐낸 광물을 제련하는 중간 과정은 대부분 중국이 맡고 있다. 국제에너지기구에 따르면 배터리 원재료 재련의 70 상을 중국이 담당하고 있다. 중국 업체들이 북미를 제외한 세계 각지의 광산 지분을 사들이고 채굴한 원료를 중국 또는 현지에서 재련해 각지에 공급하는 구조다. 성증권에 따르면 재련 이후 양음극제 제조, 배터리 셀 생산의 중국 의존도는 각각 66, 73에 이른다. 세계 최대 전기 완성차 업체인 미국의 테슬라 또한 간펑 리튬, 화요코발트 등 중국 업체로부터 광물을 공급받고 있는 상황이다. 미국이 IRA를 통해 중국 주도 전기차 공급망에 균열을 시도하면서 글로벌 업체들은 초비상이 걸렸다. 당장 내년부터 법이 시행될 예정이지만, 단기간에 공급망을 재편하기는 사실상 불가능하다는 반발이다. 당장 중국을 대신할 대안이 없다는 게 문제로 꼽힌다. 음극재 주요 원료인 흑연이 대표적이다. 로벌 시장조사기관 피치솔루션스에 따르면 이르면, 올해 흑연 수요가 공급을 앞지를 전망이지만 흑연의 중국 채굴 비중은 75 양인 반면 북미 생산량은 1.2 그친다. 미국 웰즐리대 조사에 따르면 미국에서 원자재 채굴 또는 재련하는 시설은 현재 거의 없으며 계획 단계만 12곳 정도다. 게다가 중국과 달리 미국은 환경단체 입김이 생민주주의 국가다. 시설을 갖추는데도 마찰이 생길 수밖에 없다. 월스트리트 저널은 바이든 행정부 들어서만 6개 이상의 광산 프로젝트가 지연됐다며 캘리포니아 주정부가 최근 리튬 채굴에 세금을 부과해 업체들은 수익성이 떨어지게 됐다고 보도했다. 한국 배터리 업체들은 소재 공급망 정비에 들어간 것으로 알려졌다. SK온 관계자는 배터리 원자재의 현지 조달 방안 등을 다각도로 검토 중이라고 말했다. 현대차 그룹은 IRA의 가장 기본적인 요건인 완성 전기차 미국 내 조립조차 충족하지 못한 상황이다. 올해 10월께 GV70 전기차를 엘라베마 공장에서 생산할 예정이지만 노동조합 허락을 받아야 하는데다 생산량을 늘려가는 데도. 시간이 걸릴 수밖에 없다. 전기차 전용 신공장은 2025년에나 가동할 수 있다. 아시아 편중 우려에 유럽 전기차 감속 미중 공급망 갈등 뿐 아니라 또 하나의 주요 전기차 시장인 유럽에서도 정책 혼선이 일고 있다. 유럽연합의 급진적인 전기차 전환 정책에 내연기관 위주 유럽계 완성차 브랜드들이 잇따라 반기를 들자 유럽 각국 정부가 이에 동조하고 있다. 최근 유럽 자동차 제조업체 협회를 탈퇴하겠다고 나선 스텔란티스가 대표적이다. 스텔란티스는 2035년까지 내연기관 자동차 판매를 금지하는 정책에 반발하며 총대를 맺다. 스타바레스 스텔란티스 최고 경영자는 2025에서 2026년 배터리 공급이 더 어려워지고 결국 아시아 의존도가 상당히 커질 것이라고 우려했다. 이에 전기차 밸류체인의 아시아 편중을 우려한 유럽 국가들은 서서히 전기차 전환 속도를 조절하고 있다. 독일은 전기차 보조금을 단계적으로 줄인 뒤 완전 철폐하겠다고 밝혔다. 영국은 지난달 2011년부터 시작한 전기차 보조금 제도를 11년 만에 폐지했다. 조사기관 SNE 리서치에 따르면 지난해 기준 1에서 12 배터리셀 회사 중 중국 기업은 6곳, 한국 3곳, 일본 1곳이었다. 기업은 한 곳도 없었다. 업계 관계자는 글로벌 전기차 산업을 둘러싼 미국과 유럽, 중국의 다른 셈법에 기업들이 커다란 혼란을 겪고 있다고 지적했다. 박한신 김형규 기자 phs 한경 o m